오늘은 제가 떡만둣국이랑 그냥 오뎅볶음해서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. 떡만둣국하고 뭔가 떡만둣국만 하면은 조금 애매할 것 같아서 약간 비어 보이니까 매치는 안 되지만 오뎅볶음까지 같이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바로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양파도 하나 썰겠습니다. 반은 떡만둣국에 들어갈 거고 반은 거기에 넣겠습니다. 반은 오뎅볶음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. 당근도 좀 썰게요. 설탕 한 스푼 넣고 간장도 3스푼 넣을게요. 얘 육수를 넣고 끓였어야 했구나. 아이고. 아, 죄송해요. 됐습니다. 끝. 김가루를 좀 뿌려줘야 얘는 완성이에요, 항상. 자, 오늘은 떡국 같은 떡만둣국이랑 오뎅볶음 만들어 봤는데요. 이제 다 만들어졌고 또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하나 먹어볼게요. 사실 맛이 어떨지 모르겠어가지고. 생각보다 근데 조금 짠데? 근데 너무 뜨거워서 제가 좀 맛있게 먹고 싶은데 너무 뜨겁네요, 일단. 아니요? 떡 그냥 적당한 것 같은데? 그런 것보다 소금을 너무 많이 넣었나봐. 소금을 좀 많이 넣어가지고 제가 생각에는 약간 짜게 됐어요, 생각했던 것보다. 전 약간 짜게 먹을 생각은 없었는데 생각보다 짜네. 아, 이거.
원래 떡국이랑 같이 먹으려고 김치도 꺼내놨는데, 짜서 생각이 안 나네요, 김치가 약간. 김치도 하나 먹겠습니다. 근데 오뎅은 밥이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. 뭐. 어우, 오, 근데 다른 건 모르겠고, 뜨끈뜨끈해서 좋네. 어머, 뜨끈뜨끈한 맛에 먹네. 아이고. 저는 약간 이제 설날 때 먹나? 1월 1일이나 보통 새해 때 떡국 많이 먹잖아요. 저는 약간 한 번씩 떡국 먹는 게 좋더라고요, 근데. 뭔가 기념을 안 하더라도 간편하면서도 맛있어, 떡국이 은근히. 그렇긴 하죠. 그러니까 제일 많이 먹는 게 새해긴 한데, 새해 아니어도 먹긴 먹는데, 그거 아니면은 이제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 드시는 거 아니면 잘 안 먹긴 하죠. 그렇네. 그렇네요. 제가 근데 약간 얼굴이 약간 검은 편이에요. 하얀 편은 아니에요. 얼굴이 하얀 편은 아니고, 그리고 이제 한번 타면은 좀 빨리빨리 회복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손이 좀 더 하얗네. 근데 또 이렇게 뒤집어서 보면은 또 그렇게 심하게 차이 나지 않지 않나요? 아님 말고요. 김치 좀 먹겠습니다. 아, 뜨끈뜨끈합니다. 조금 더 데워 먹을까? 딱 좋은 양이네요, 양은. 조금만 데필게요, 예.
금방 다 먹네요, 이거. 생각보다 금방 다 먹어서 안에 거의 없는데? 아, 떡국은 떡이 질린다고요? 저는 막 엄청 많이 만든 게 아니라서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원래 제가 약간 떡국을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요. 저도 약간 떡을 더 많이 넣어요. 왜냐면 이제 보통은 떡국이나 그렇게 만드니까 저 떡을 많이 넣고 이제 근데 만두는 많이 먹고 싶으면 많이 넣긴 한데 떡 위주로 넣고 이제 만두가 서브라는 느낌으로 넣는 것 같아요, 저는. 아니, 그러면은 만두 많이 넣는 게 맞지. 있는 거 맞아 다 펄게요. 그냥, 풀게요. 떡이 은근히 좀 많이 남아 있었네. 그래도 밑에 가라앉아 있었네요. 만두를 먼저 다 먹어서 좀 아쉽네요. 다 먹고, 얼른 다 먹고 넘어가겠습니다. 이제 다 먹었기 때문에.